이기셨는데 테테전을 굉장히 잘했어요.
여기서도 또 아이리스님이 그 게임을 만약 지신다 이러면은 또 마지막 세트도 테테전이 될 것 같은데.
아, 너 안 해?
어, 나 안 해.
아,
원래 나 하려 그랬는데 한 분이 하고 싶다고 하셔서.
네. 전진사신 같죠?
전진 병영?
전진사신.
일꾼 계속 쉬죠 지금?
지금 나오고 있는 거는 아이리스 선수의 일꾼이죠. 어? 아, 일꾼 찍었어요. <laughs> 일꾼 찍었어요.
뭐죠 이 애매한 타이밍에 일꾼은?
실수, 실수. 이 와중에 마루콘아홉살님은 선가스, 마루콘아홉살님 1시에 파란색 테란이고,
병영 <laughs> 전진해서 짓긴 지어요?
네, 아이리스님은 7시 가스 올리죠. 전진사신. 근데 이게 일꾼 하나가 나간 거면은, 아, 지금 일꾼 두 번째 일꾼이 나가고 있는데 이게 늦었어요. 이러면은 중간에 지을지 이제 <laughs> 결정을 해야 돼요.
너무 늦었죠 지금.
너무 늦어가지고. 아, 근데 정찰 가죠? 마루콘아홉살님 이번 판은 정찰 가요?
일단 좀
이게 아마
망했다고 보이는데 망한 것 같은데.
그래도 지금 혹시 모르는 게, 아, 근데 지금 여기다 그냥 지어야 되는데, 여기다 그냥 지어야 돼요. 안 돼, 이거 가서 지으면 늦는데. 아, 그냥 원병영인가? 아, 그냥 원병영이네요. 설마 불곰?
아, 전진불곰.
이거는 설마 그냥 벙커를 짓기 위한,
오, 전진불곰.
이게 그러네요. 불곰이네요. 이게 이런 것 같아요. 아이리스님이 아까 경기를 보신 것 같은데, 마루코님이 아까 경기에 서치 가셨는데, 서치를 더 갔는데, 근데 일단 봤어요. 서치 또 와가지고 봤는데, 페이크 넣으려고 간 건가? 뒷마당에?
부속 건물 완성.
일단 해병 찍히고, 보호꽃 찍죠. 아, 근데 얘가, 아, 불곰이면 위에다가 엠베 지었어야 됐을 텐데. 엠베, 시야 봐야 되는데? 엠베 안 짓나요? 여기서 이제 마루코님이 그거를 봐야 돼요. 투가스가 아닌 걸 봤잖아요. 이러면은 이제 크게 축소를 시킬 수 있죠. 이병영 사신, 전진 사신이냐, 아니면 전진 불곰이냐. 근데 요즘에 전진 불곰을 잘 안 써서, 아, 탱크, 기술실? 아, 이거 위에다 엠베를 아까 안 지어놨는 이런 사태가 발생했죠. 불곰이 컨트롤하기, 저거 점사, 아, 못했어요. 불곰 피 많이 달았어요.
아, 이러면 게임 되게
<laughs> 불곰 피 많이 달았어요. 이거 사이클론 나오면은, 아, 왜 불곰 안 때려?
이길 수가 없어지죠?
아, 불곰 점사 당한다. 아, 안 돼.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몰라요. 탱크 뽑았죠, 탱크.
와, 이 탱크 나오면은 진짜 절망이 시작되죠.
보고 있고. 일꾼 하나 더 보냈어요. 아, 이러면 그냥 운영으로 넘어가야 되는데, 이제 뒷마당 지금 운영 가야죠. 이러면은 궤도사령부도 안 올렸어요.
이불곰.
아, 이거 보급고 하나를 깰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.
탱크 이제 곧 나오는데, 아, 저 해병.
아, 이 정도 피해로는 무리죠?
아, 지금 피 빠진 거. 오, 그래도 피 빠진 거 컨트롤. 아, 사형 선고 목에 두어라. 아, 아,
아, 터졌죠.
뒷마당까지 짓는 여유. 근데 이러면서 마루코님이, 아니 아이리스님이 뒷마당 짓고, 아, 그리고 이거 보급고 그냥 왼쪽에다 짓고 여기다가 군수공장 지어서 입구를 막았으면 더 좋았을 텐데.
테크가 너무 늦어서.
다 보죠 이러면은. 아, 내가 유리하구나. 밴시 가면 이기겠구나. 지금 불곰 더 뽑는데 의미가 없어요. 이제 이거 병영 그냥 뛰어서 정찰하는 수밖에 없어요. 아니면은 불곰 이거 한 마리 나오면 3불곰에서 정찰로 이거 병영 뛰어서 이 밑에서는 보급고 하나 깰 수 있겠네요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트리플. <laughs> 유리하다 이거죠, 지금?
그쵸? 어? 전투자극제를 저기서 눌렀어요? 아니 이런.
과연, 과연 다 끝까지 완성시킬 수 있을지가
아니 이런.
상당히 욕심일 수 있는데, 와, 은폐 밴시 가면은 뭐, 엠베가,
이거 그래도, 아, 지뢰네요. 지뢰. 아, 사이클론 뽑았으면은 그래, 지뢰가 한 방에 못 잡으니까. 아, 그래도 공학연구소 짓고 있죠.
엠베가 좀 늦은 것 같죠, 지금.
공학연구소 짓고 있고, 이거 오면 응징해줘야죠. 불곰이 반응, 아, 예, 봤죠? 맞고. 저거 전투자극제는 변수예요. 어쨌거나 지금 못 내려오니까 마루코님이 전투자극제를 과감하게. 밴시. 아, 의료선. 아, 이러면은 밴시에 크게 휘둘릴 것 같은데. 네, 일꾼 숫자는 비슷해요. 그렇게 불리하진 않아요. 28개예요. 그래도 밴시 가죠.
오, 터렛은 뭐 얼추 타이밍이 될 것 같죠? 얼추.
터렛은 근데 일단 지금 전투 자극제가 빠르긴 한데 <laughs> 병영 하나가 앞에 있다는 점. 그리고 지뢰를, 아, 수비 용도로 쓰나요? 지뢰를?
아, 근데 지뢰한테, 어, 지뢰,
의료선은, 타이밍. 아, 그래도, 아, 고통받죠. 아이고, 사이클론 뽑았으면은 모르는데, 이 지뢰로, 그래도 이 지뢰가,
근데 뭐 이지뢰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요?
여기가 안 닿아가지고, 탱크가 지금 안 닿아.
뭐,
탱크가 미네랄 필드에 안 닿아서, 이 지뢰가 좀 뭔가 도움 줄 수도 있어요. 대박 터질 수도 있어요. 아, 이거 취소해야죠. 어차피 이거는, 이거 바이킹 기다릴 수밖에 없어요. 이거는 터렛 옆에다 더 괜히 더 지으려고 하지 말고, 그냥 바이킹 기다려야 되는데, 이 와중에 지뢰가, 뭐야. 아, 불곰 두 마리 태워갔어요.
불곰과 함께?
불곰과 함께라면? 아, 이제 바이킹, 바이킹, 아니 바이킹. 많아, 많아, 많아.
어디가, 지뢰 안 내렸죠?
내리긴 했는데, 어,
지뢰가 있었어, 저기. 2kill. 이거 바이킹 뭐하죠? 바이킹?
이거 설마 임시공장 깨지나요?
바이킹 직무유기? 바이킹? 정신 차려야죠, 바이킹. 이거 해병한테 이게 잡히면은. 그래도, 피 없는 거 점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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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사 안 해주죠? 점사는 안 해줬는데, 오, 자극제? 자극제 불고?
아, 근데 불곰이라.
의료선. 이러면 그냥 일꾼, 피 없는 일꾼 점사 해야죠. 어차피 죽을 거, 이거 두 마리 잡을 수 있는데. 자극제 있으니까 네 마리 잡을 수 있겠네. 못했어요. 그래도 일꾼 너무 많이 잡혔어. IRIS님이 굉장히 불리해졌죠. 상대는 그리고 트리플이에요, 트리플. 인프라, 오병영, 이연구소, 일꾼도 많고요. 인구수도 거의 두 배. 이제 오병영 늘려주면서 병영 하나 리콜했죠. 이 와중에 밴시 뭐야? 이 와중에 10kill 밴시가 다시 왔어요. 부사관 밴시가 다시 와가지고. 이 와중에 이 붉은 뭐야? 안 돼.
아, 보는 내내 좀 안타까운 감정을 막 유발하시는 막 IRIS님.
내 불곰. 그렇죠? 망할 놈의 자식 죽여줘야죠. 이제 시야 장악하러 들어가죠. 마루코님 트리플도 안 쳤고. 여기서, 근데 공업은 아직, 잠깐만, 자원이 800이 남으신데? 이거, 이렇게 된 이상 올인. 이렇게 된 이상 오병영 올인을 노려야 되는데, 근데 지금, 그러기에도
글쎄요, 타이밍이 있을 것 같지가 않은데,
지금 마루코님이 인프라가 너무 빨리 늘어나서, 인프라,
마린이 30마리 차이 나죠, 지금?
이거 뭐죠?
왜?
어제의 적은 오늘의 동지죠. 너의 기술실은 내가 갖겠다.
어? 이거 돼?
돼. 자기 걸 가져갈 수 있어. 근데 저기 지금 시야가 보여. <laughs> 아직 자기 거라서 시야가 보이는데 기분이 거시기 하죠.
저 연결되면 그, 바뀌나?
연결되면 바뀌어.
와, 이 처음 보는 신기한, 어, 뭐야.
왜 때리죠?
<laughs> 아, 때리니까 풀었죠.
때리자마자 놀랬어요. 시야가 없어졌어요.
와, 이 처음 보네요, 이거.
아무라죠.
상대 기술실 뺏기.
이거 뭐죠? 이거 지금? F2 한번 눌렀죠? 다 들고 와. 근데 지금 방패업도 안 됐는데?
아, 근데 너무 초라해요 지금.
방패업이 안 됐는데? 뭐죠? 이거 떠있고. 올반응로, 노방패업. 상대는 1, 1업도 다 돼있고, 노업, 노방패업. 믿을 건 탱크 2개랑 바이킹 3개. 아이고, 아, 간다. 마루콘표, 임유선. 와, 여기도 탱크가 있었어요. 으악.
얼추 정리됐죠 이 정도 그러면.
바이킹의 힘을, 안 돼, 바이킹. 안 돼.
슬슬 지지 타이밍이 된 것 같죠 지금?
의료선, 외롭게 혼자 도주하는 의료선. 아, 2업. 곧 완성되고, 1, 1업도 못 눌렀어요. 가스 4마리 채취하고 있고, 뒷마당에 일꾼이 많이 없어가지고. 아, 이 와중에 트리플.
사실
인구수 2배 차이.
지금 끌고 가면 딱히 막을 수단이 없는데 뭐 이제 내려가겠죠?
분노의 러쉬. 와, 해병 진짜 많네요. 와, 왜 이렇게 많지?
이쪽이 적어서 그 상대적으로 많아 보이는 거 아니야?
끝까지 일단 견제. 이 와중에 견제.
아, 해병이 근데 방패 좀 들려주고 싶다.
근데, 방패를 안 들어가지고 해병이 너무 약해요. 이게 모르고 있어요. 아, 템전선.
방패 내가 사주고 싶다.
<laughs> 미네랄 100원, 가스 100원.
얼마 안 하는데 100원인데.
아, 이 기술실이 뺏기면서 좋은 밑거름이 되었죠. 좋은 밑거름.
탱크 물량에 기여를 했죠 지금.
그치.
전진 불곰을 하면서.
탱크 숫자가 9탱크, 2탱크. 아, 이거는 진을 치고 이렇게 기다리고 있어도 못 막을 것 같은데. 아, 지금 아직도 방패를 생각을 못하고 있어요. 아예 까먹었어요. 지금 이게 떠있는 것도 지금 몰라요. 병영이. 그래도 일단, 아, 견제 잠시 심취를 했지만 견제도 막혔고요.
저 지금 이 정도면 까먹은 거라고 봐야죠. 와, 인구수 2배 이상.
2업 됐죠, 2업.
이제 진짜 내려가겠죠?
와,
이 본인이 상당히 유리한 건 알고 계실 것 같은데.
해병. 해병 징그럽다. 뭐죠 이거? 탱크? 아, 탱묘선 진짜 많아요. 이거 그냥 탱크만 가도 게임 이길 것 같은 기세. 가자. 간다. 가죠. 파랑색 웨이브. 여기 유리하니까 그냥 궤도사령부로 올렸죠. 스캔 한번 찍어보고,
그래서 뭐 굳이 핵류가 필요하지 않은
네, 업글 한번 보고, 업글도 안 뗐고, 이 335 누르고 차량 무기 2단계도 하고 있어요. 그냥 가서 아까처럼 간다.
뭐 마린만으로도 막을 수 없을 것 같은데.
마루콤표 택류선! 그아 와,
GG.
GG. 네, 스코어는 2대1이었고요. 이제 마루코님이 연속 3kill 하면서 3대1 됐죠. 3대1로 됐고, NSP의